신지 씨도 좀 한동안 무대 울렁증 때문에 그 사실 뭐 그런 게 또 방송에 좀 소개가 되기도 하고.
네, 맞아요. 그러고 나서 이제 한 삼 년 동안 좀 슬럼프를 좀 깊게 겪게 됐고 어, 마음의 병이 이제 생기면서 조금 더 활동이 좀 어려워졌죠.
음. 야, 근데 그 참 그 늘상 무대에서 진짜 자신감 넘치고 잘했던 신지 씨가 갑자기 어떤 한 분의 그 무대를 하면서 그게 그렇게 왔다면서요?
네. 네. 근데 진짜 그냥 정확한 표현이세요. 갑자기.
갑자기.
네, 카메라 리허설 때까지는 너무 잘했어요.
어.
네, 근데 생방송에서 이제 갑자기 그렇게 와버리니까 아, 막 너무 어떻게 끝냈는지도 모르겠고 너무 막 힘들더라고요. 근데 이제 한, 이제 그런 소식이 있으면서 그때는 막 실시간 검색어도 있을 때고 막 그 댓글들을 쓸 수 있을 때여가지고 근데 왜 목소리는 안 떨려?
맞아요.
쟤는 분명히 지금 뭔가 잘못됐다.
음.
네, 그래, 그런 이야기들 때문에 이제 사실은 더 문을 닫고 예, 나올 수가 맞아요.
위축이 되고.
없었죠. 저를 보면 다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으니까.
그러니까 아까 신지 씨가 얘기한 대로 이제 이렇게 쉰 게 한 삼 년 정도가 되신다고 그래요.
네, 네, 맞아요.
이때 종민 씨가 좀 큰 도움을 좀 줬다고 그래요.
그렇죠. 아무래도 아무래도 일을 갑자기 쉬게 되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조금 힘이 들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문제가 있을 때 도움을 이제 요청했는데 흔쾌히 이제 도움을 네, 받아주었죠. 네, 도움을 줬죠, 저에게. 그러면서 이제 저를 힘들어할 때까지 힘들어할 수 있게 좀 내버려 둬준 것 같아요. 그래, 그럼 네가 힘들 때까지 힘들어 보고 그 다음에 나오고 싶을 때 나와라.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.